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저희 바람을 담아 이 노래를 불러드렸어요.
엘지 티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엘지 티비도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해당 저렴한 가격대 저희 서비스 받아보십시오.
<laughs> 싸운 날. 아, 네, 그러면 마지막 문제 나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지막 문제.
어서오세요. 유플러스 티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이 버스킹을 보기 위해 제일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들 손을 들고 말씀해 주세요.
엘이디 티비도 증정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원한 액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쌍, 쌍문동, 네, 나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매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쌍문동 정도만. <laughs>
어서오세요. 가입 받아보세요. 액정 필름 가져가요. 무료입니다.
네, 정답을 못 맞히신 분들도 나중에 버스킹 끝나면 여기 앞에 소소한 간식들 저희가 준비해 놓을 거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더운 날씨에도 많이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저희 이제 또 노래를 불러볼까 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케이씨의 그때가 좋았어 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엘지 유플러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서 저희 매장 이용하고 가세요.
이젠 내가 편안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겠지. 항상 곁에 있어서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나 봐. 음, 반복되는 시간에 지쳐가 더 이상 함께 웃을 일도 없어. 꿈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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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너도 다 알잖아. 돌이킬 수 없이 멀리 왔다는 걸.
네, 반갑습니다. 시원한 혜택을 받아보세요. 엘지 유플러스입니다. 엘이디 티비도 증정 받아보시고요. 최대 할인, 최대 지원, 보상 판매, 최저 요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더 노력해도
계속해서 저희 서비스 받고 가십시오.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
어서오세요. 엘지 유플러스입니다. 어서오십시오. 네, 리필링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전 예약 받아보고 가세요.
우리 이렇게 됐을까?
사전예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
오색 유플러스에서만 만나보시는 사이비도 행사. 오늘 파이브즈를 무료로 가입 받아보실 엘지 유플러스 매체피로도 가져가시고요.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어서오세요. 인터넷 이용하시고 최대 지원금 지원받고 가십시오.
행복해서 눈물 나던 그때가 좋았어.
계속해서 친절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오직 엘지 유플러스에서만 만나보신 기분 좋은 가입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가진 것도 없고 초라했어도 서로만으로 충분했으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색 유플러스 텔레비전에서 어제만 만나보시는 엘지 유플러스 저희 파이브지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너라서 좋았어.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서비스 저희 안쪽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장에서 상담 받고 가세요.
행복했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랑이 전부였던 그때가 좋았어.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하고 십시오. 안녕하세요.
그때 알았더라면 더 사랑할 걸, 더 안아줄 걸 후회가 돼.
가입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사전예약 받고 가세요. 오십 퍼센트 할인 받아보세요, 고객님. 티비엔 티비 지원금 엘지 유플러스입니다.
사랑했던 우리가
인터넷 소리도 감상하고 가십시오.
참 그리워.
안녕하세요.
그때 그때
어서오세요. 저렴한 가격으로 가입 받고 가세요. 엘지 유플러스 로드맨 사전예약 도와드리면서 오십 퍼센트 할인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때 그때
양손 무겁게 사은품들을 가져가시는 분, 저희 매점의 부제품 엘지 유플러스 네, 다이빙 내일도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저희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태영.